그냥 자기 좀 아쉬운 밤이지 않아? 라면 먹고 갈래요?
자, 우리가 정말 용기 있게 사랑을 고백할 때 쓰는 한국말이에요.
응.
해주세요, 통역.
한국말이에요.
Типа 고백할 때?
정말 용기 있게 고백할 때, 용기를 내서 고백할 때 쓰는 말이에요.
Это сейчас типа будет фраза, когда тебе признаются в любви, надо артистично говорить.
응.
사랑을 고백할 때 쓰는 말이에요. 사랑.
응.
예. I love you.
응.
예. 자, 볼게요.
야, 씨발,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. 에라이, 씨발, 이게 세상 같은 것들이 왜 나한테 지랄들이야, 이 개.
자, 다시 한번 볼게요.
내가 너 좋아하면 안. 야, 씨발, 내가 너 건달입니다.
자, 내가 사랑 고백할 때 쓰는 말이에요.
안 돼. 야, 씨발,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. 에라이, 씨발, 이게 세상
자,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, 아까지.
응. 아.
자, 연습해. 이거 써줄게, 이거.
<laughs> 아, 아, 아. 내가 뭔데?
그래서, 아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. 지금 이거.
아, 다른 거야.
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그냥 할 수 있어?
네. 그냥, 이거 필요해.
필요해?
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씨발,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씨발.
안 돼. 야, 씨발, 내가 너
자,
뭐, 시발? 그게 알잖아.
해도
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언제나? 오, <laughs> I need it. <laughs> I will pick up guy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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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. I understand. He said, "You don't like me, you don't like me, but you can like me more."
야, 그리고,
할 수 있잖아. 시발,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하면 할 수 있잖아.
그럼, 야, 야이씨 해야지.
오케이, 다음에.
야이씨 어디 갔어? 야이씨.
아이씨, 아이씨.
그거 해. 자, 다시, 다이, 큐. 자.
응.
뭐.
시발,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하면 할 수도 있잖아.
그거 이상한데?
내가 너 좋아할 수 있잖아.
좋아할 수도.
갈 수도 있잖아.
어,
할 수도 있잖아.
야이씨 하면서 하는 거야. 야이씨.
시발!
이 씨발 야이씨.
해봐. 자.
처음에 시발.
어. 자, 하이, 큐.
아이씨. 응?
하이, 큐. 씨발은 안 되니까.
왜?
야이씨.
시발 좋아요.
예, 예, 예.
시발.
안 돼, 그러면 유튜브에 안 돼, 유튜브에 안 돼. 자, 여기 자, 야이씨, 야이씨.
아, 알았어.
자, 하이, 큐. 큐. 야이씨.
아이씨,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. 씨,
잘했어. 좀 더 세게 해보자. 세게. 세게, 크게.
세게.
세게 좀.
알았어. 아이씨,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. 아이씨.
네, 잘했어.
이렇게.
잘했어.
완성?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